엘에이 한인타운 유흥업소들의 도우미 불법 영업 실태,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흥업소 정화운동을 벌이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우미 영업으로 적발된 한인타운 내 유흥업소들 무려 일곱 곳이나 됩니다. 한인들은 일부 한인업소들의 도우미 영업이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다고 비판합니다. 한인사회가 불법의 온상이라는 오명을 남길까 우려하는 목소리입니다.
외국인들 어, 도우미로 온 것도 그렇고, 예, 뭐 유학생들이나 그런 분들 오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런 문제들이 이제는 어, 근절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인타운에 거주하는 타인종들도 강력한 단속을 촉구했습니다. 벌금과 단순한 주류 판매 금지라는 처벌은 너무 약하다는 주장입니다. 수차례 적발되는 업소들에 대해서는 강력한 형사처벌까지 요구했습니다.
Sounds very weak, yeah. The legislation hurts the women doing it and doesn't actually hurt the people that they're trying to target.
엘에이 한인회도 현재 도우미들의 불법 영업 실태가 심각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불법 영업은 마약과 성매매 등 큰 범죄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어, 범법 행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실은 더 걱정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들도 엘에이피디와 다시 의논을 해서 이것이 조금 더 어, 컨트롤이 되고 어, 근절이 될 수는 없겠지만 여하튼 저희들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한인회는 이사회 정기안건으로 올려 도우미 근절 캠페인까지 펼쳐나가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